내 머리를 이렇게 싹 해서 탕에 들어봤는데 빠지면 좀 찝찝하거든요.
음. 음, 브라질리언 왁싱 같은 거 하신 여성분들이 꽤 많나요? 남자가 여자 목욕탕에 들어가면 무슨 죄가 성립이 되죠?
풍기문란? 음란죄? 이런 거?
음, 정답은 불법 무기 소유죄입니다.
내 씻는 거부터 얘기해줘야 되나?
어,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laughs> 상상하려고. <laughs> 바지를 벗습니다.
음, 음,
그리고 팬티를 벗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의 실종이 되죠.
그쵸.
그러면 어, 그러면 이제 상체를 티를 벗고 브래지어 속옷을 벗고 그리고 옷을 넣죠.
상체는 남아있고 지금. 음, 음. 음, 혹시 뭐 거나요? 이렇게 옷걸이에?
아, 저는 반은 걸고 반은 놔요, 그냥.
음, 남자는 어떻게 하냐면 캐비넷을 엽니다.
음, 음, 음,
웃통을 벗어요. 아, 진짜 던져. 바지 벗어요. 팬티 벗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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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말 던져요. 닫습니다.
안 걸어요?
뭘 걸어요? 그렇게 하고 핸드폰 딱 챙겨서 출발하는 거죠.
어. 오.
수건 같은 거를 가린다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입니까?
오, 어떻게 알았지?
오, 진짜야?
어, 쑥스럽잖아요. 부끄럽잖아요. 많이 가려요. 거의 한 절반 넘게 다 이렇게 가릴걸?
아줌마랑 아가씨 상관없이 다 이렇게 다닌다는 거지?
아줌마들은 잘 안 갈리는 아줌마들도 절반 있지. 또 쇼핑거리도 좀 이렇게 보고.
쇼핑거리가 있다고 하네?
어, 안 해요?
뭐가 있어? 응.
다 있어요.
뭐가 있어? 목욕탕 안에?
옷부터 슬리퍼, 속옷, 양말, 화장품.
옷이 있다고? 목욕탕 안에 그걸 판다고요?
안 팔아요?
옷을 판다고?
목욕탕에는 일단 행, 어, 어, 어!
아울렛이야? 아, 처음 들었어. 아, 옷을 판다고? 왜?
어, 옷 안 팔아요?
아, 저 처음 듣는 얘긴데?
행거가 일단 있어요, 행거.
행거가 있다고?
어, 티셔츠부터 뭐 몸빼바지부터 뭐 편한 원피스부터 모자부터 이런 것도 팔고, 그리고 실내화, 욕실화, 아니면 그냥 쓰레빠 이런 편한 슬리퍼 같은 것도, 아, 지압 슬리퍼 이런 것까지 해서 종류별로 쭉 팔고 일단 들어갑니다.
야, 이건 충격이다. 수건을 한 여자분들이 거기를 다 기웃기웃거린다는 얘기네.
어, 아가씨들은 다 그러고 있고, 어, 근데 아가씨들도 아줌마 옷들만 많은 걸 알아도 구경은 해.
<laughs> 야, 이거 그림 존나 웃기다. 어.
그래도 혹시 뭐 살만한 게 있나.
아,
그리고 다 아줌마 취향이 많아도 그래도 일단 구경은 합니다.
진짜 무섭다. 우리는 들어가기 전에 뭐를 먹는 것도 없고 구경하는 것도 없고 파는 거는 양말, 팬티 이 두 개 팝니다.
어.
먹는 건 매점이 있는 경우가 가끔 있긴 있는데 그거를 먹는 사람이 없어요, 일단.
여탕에는 무조건 간식을 집에서 싸와서 먹고 있는 아줌마가 한 명 이상은 꼭 있어. 그 나무로 된 평, 대나무 평상 있잖아요?
<laughs> 나 뭔지 알 것 같아. 뭐 삶은 계란부터 시작해가지고 무슨 떡 남은 거 막 이런 거.
알지? 어느 목욕탕을 가든 한 팀 이상은 꼭 있어요.
아, 탕으로 들어올 때는 이제 벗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의자를 챙겨서 내 자리를 앉아요.
음. 앉을 때 뭐 의자를 닦아서 앉는다 이런 얘기는 뭐야?
어, 닦지. 닦아야지. 안 닦아요?
뭐라고요?
안 닦아요?
의자를 닦는다고?
비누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싹 한번 엉덩이 닿는 부분 좀 한 두 번 닦고, 내 머리를 이렇게 싹 해서 탕에 들어봤는데 빠지면 좀 찝찝하거든요.
음. 음.
이렇게 해서 머리를 싹 수건을 일단 틀어 올립니다.
음.
아니면 그 목욕탕 팔찌 있잖아요.
어.
그걸로 이렇게 묶, 묶는, 묶는 사람들도 있는데 둘 중 하나예요.
아, 머리끈.
수건으로 하거나 그걸로 머리를 묶거나.
몸 같은 걸 보면서 무슨 얘기나 아니면 뭐 혼자 느끼는 감정 이런 게 있습니까?
속으로 속으로 느끼지. 한번 이렇게 스캔을 싹 해요.
어떤 생각이 들어?
음, 내가 제일 낫군. 아, 사실 다 어, 거, 거, 거의, 거의 엄마들이라서 어, 아가씨들이 별로 없어요.
아, 진짜 너답다. 어. 아, 요즘에 브라질리언 왁싱 같은 거 하신 여성분들이 꽤 많나요? 아니, 너 말고 비율로 봤을 때 많이 못 봤어?
음. 아, 많이 못 봤어요. 어. 의외로 나도 목욕탕에서 많이 못 봤어.
오. 남자는 들어왔을 때 자신감 이런 게 딱 느껴지는 무리가 딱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신충.
음. 아,
전체 슈트야. 목걸이 딱 하나 하고 어...
벗었는데 입은 느낌이네.
이렇게 들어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헬창들입니다.
아, 이번엔 몸이 좋아.
몸 막 이런 애들 있지. 세 번째는 다 필요 없고 여기 큰 애들. 어, 오.
아, 누가 제일 위너인가요?
마지막에 위너죠. <laughs> 마른 애들이 커요. 마른 애들이.
그래요?
오, 뚱뚱한 애들은 숨어있어. 안 보여. 수색대 보내서 찾아야 돼.
아,
<laughs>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그 키랑도 상관이 있나요?
아, 키랑 상관없더라고.
이거 빅데이터잖아.
거의 유전이에요.
아, 유전?
음, 거의 유전이고 문신한 애들은 인테리어 많이 했습니다. 여기 밑에. 헬창 애들이 은근히 좀 작은 애들이 많아요. 온탕 같은 경우는 가끔 이제 청소가 덜 돼 있으면 좀 지저분할 때가 있잖아.
음. 으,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호이, 호이 해서 저쪽으로 보내지. <laughs> 이렇게 물살로 해서.
음, 그거 똑같네.
그렇지 않아요? 아, 너가.
어, 그거 똑같아.
<laughs>
남자들은 잠수를 한번 합니다.
어, 더러운 물에 잠수를 왜 해?
나 잠수 하고 싶으니까.
아, 그 단순하다, 진짜.
어, 이게 더러워도 잠수 한번 하고 싶으니까.
단순해.
아니, 물 좋아하는 애들 꽤 많아. 음.
물놀이 하고 싶으니까.
어, 이렇게 혼자 노는 거야, 이렇게. 길어야 한 오 분 정도 있죠?
그거밖에 안 했어요?
길어야 오 분이야. 그렇게 하고 이제 한증막 바로 들어가. 어, 온탕에 오래 했어?
어. 어, 꽤 있어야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 여자들은. 반신욕이 다이어트에 좋을 거야. 그래, 그럼 살이 빠질 거야. 이 생각을 하면서 찾는 거야.
남자들은 한증막에 혼자 있으면 꼭 푸시업을 합니다. 많이 해? 한 여섯 개 정도 해요.
혼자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한증막 안에서 부항을 뜨잖아. 셀프로.
뭐라고요?
실리콘 부항 셀프로 하는 거 있잖아.
응.
물에 씻어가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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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붙이고.
부항을 붙이고 한증막이 있다고? 어, 그걸 갖고 온 거야?
하는 거.
목욕탕에?
음.
<laughs> 와. 그럼 이제 소금을 받아서 여기다 배에다 계속 문지르고 있는 겁니까?
배 나온 아줌마들이 그렇게 문지르고 있더라.
맞아, 있긴 해. 뱃살 빠지라고? 배에 뭐가 좋고 유산균이 좋고 뭐가 좋고 어쩌고.
안 먹는 게 제일 좋아요.
<laughs>
보통 한증막이랑 냉탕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나? 피부 미용에 좋다 그래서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 왜 면발도 찬물 뜨거운 물 이렇게 해야 쫄깃쫄깃 탱탱해지잖아요.
아, 남자는 딱 하나입니다. 정력에 좋답니다.
진짜요?
어, 냉온, 냉온을 계속해요.
그럼 밑에만 이렇게 바가지로 뿌려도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여기 차가우면?
아니야. 누나 너무 크게 웃는다. <laughs> 우리는
맞잖아. 여기, 여기 때문에 하는 거면은 여기 다 너무 차가, 너무 차갑잖아.
우리는 폭포가 쫙 떨어지지.
아, 어, 어.
그 앞에서 여기만 딱 잠겨있어요. 어.
단련 중이네.
음, 이렇게 하고 나와 거의. 근데 이것도 많이 하는 사람 솔직히 많이 없고 냉온 냉으로 끝이야.
어.
우리는 이제 체력 강화, 여기는 피부 관리.
어, 피부관리 쪽이야, 우리는.
아. 어? 몸이 좀 불었어. 이태리 타월을 안 싸갖고 왔네. 버린 이태리 타월 같은 거 있어요.
설마? 진짜?
<laughs> 그거를 갖고 와서 존나 뜨거운 물로 소독합니다.
소독해?
이렇게 하고
어, 그래도 그 거칠거칠하니까 끼어있지 않을까?
최대한 새 거를 집어요.
어, 그거 진짜 써요?
닦습니다. 이렇게. 닦아요. 어, 딱 이렇게 하고 있다가 나갈 때 존나 세게 버리고 <laughs> 누군가 또 써요.
패대기 또?
<laughs> 가끔 있어요.
어.
아, 이런 게 아예 없어요?
우리들은 그 공용 비누도 웬만하면 잘 안 쓰고, 어.
우경민을 안 쓴다고? 에이, 써야지.
비누도 챙겨가.
아, 요즘은 이제 가끔 씻을 때 남자들이 예전엔 안 그랬는데 폼클렌징 쓰는 애들이 가끔 있긴 있거든요.
응.
이것도 진짜 많이 발전한 거야. 그전에는 없어요. 되게 반전은 뭐냐면 때를 안 미는 애들도 많아요.
불리기만 해요?
그냥 물에 들어가고 싶어서.
아, 물놀이 알아? 응, 알아?
어, 세신하시는 분들의 옷차림은 어떤 복장이야?
속옷. 근데 강렬한 거를 입어.
아, 속옷을 입고 하신다고요?
새빨간색, 레이스 막 이런 거. 와, 엄청 화끈해요.
<laughs> 그 아래서?
어, 유니폼이잖아.
아니, 그 아래서 그렇게 입고, 아, 유니폼이네.
눈, 눈에, 눈에 튀어야지. 베드마다 세신사 사장님들이 다 달라.
맞습니다.
새빨간색, 보라색, 누드톤 한 명 꼭 입고 이렇게 이게 다 색깔, 색깔도 좀 안 겹치게 내 생각에 맞추는 것 같아. 다 했으면은 내 자리로 들어오잖아요. 내가 쓴 샴푸랑 린스 이런 거를 또 이제 물로 한번 헹궈야지. 비눗물이랑 또 이제 공중에다 놨었잖아. 오염됐을 거 아니야. 한 번씩 물로 헹궈서 내 백에, 세신 백에다 다시 이제 집에 가자 이러고 넣지. 저는 아, 한 두 시간?
안에 얼마나 있어? 두 시간을 입는다고? 아, 호텔에서 두 시간을 입는다고요?
근데 그게 친, 친구랑 가면 더 오래 걸리는데 혼자 가면 할 거 다 하고 나오면 두 시간은 잡아야 돼.
음, 수건을 닦고 드라이기로 머리를 쫙 말리는 겁니까?
응. 응. 동전 챙겨야 돼요, 동전.
드라이기 돈을 낸다고?
육십 초 백 원.
육십 백 원이라고?
어.
옛날엔 공짜였는데 요즘엔 다 돈, 돈 내.
아, 그래?
공짜도 종종 있었거든.
요즘 모르겠는데, 어.
돈 내. 백 원짜리 꼭 있어야 돼. 카드만 있으면 머리 못 말려요.
혹시 여자분들도 이렇게 밑에 말리시는 분 있나요?
가끔 머리만 말려주세요. 써, 써있는 데가 있긴 해.
<laughs> 여자도 있구나. 강도가 센 아저씨들은 아, 이렇게 존답니다. 오, 간혹 있어요.
응.
뭐라 안 해?
어?
목욕탕 직원이 뭐라 안 해?
뭐라 안 그래요.
남자들은 드라이기를 밑에도 해도 되는 게 괜찮은 거야? 눈치 볼 일이 아닌 거야, 남탕에서는?
젊은 애들은 많이 안 하는데 아저씨들은 뭐 거의 반 갈라서 몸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머리를 말릴 때도 수건을 가리고 있을 건 아니죠?
한단 말이야.
나온 다음이니까.
대충 입긴 입어요. 너무 빨개 벗고 머리 말리진 않고, 왜냐면 어, 남자들은 몇 분 안에 마르잖아.
아, 아 진짜?
근데 여자들은 그래도 시간이 꽤 걸려요. 근데 빨개 벗고 계속 혼자 거기 서 있기가 너무 부끄러워.
오,
그리고 막 거울이 사방에 붙어 있고 막.
야, 웃기다.
어, 그래서
아, 옷을 입고 머리를 말린다는 걸 깜짝 놀랐어.
풀로 입진 않아도 좀 대충이라도 걸쳐 입고, 그러고 일단 말리지. 간이로 입고 다시 이제 정비하러 나오지.
입인 새끼 우리 한 명도 없습니다.
딱 다 벗고 있어요.
진짜?
어, 로션 같은 거는 보통 미스캐남 아니면 오디세이, 꽃보다 남자 이런 거 다 익었어 다.
옛날에 꽃보다 남자 많았다. 이런 거, 그쵸? 그거를 발라?
아니 향이 다 똑같아. <laughs> 아니 누가 뭐 챙겨온 게 있어야지 향이 다를 거 아니야. 그 초록색 미스캐남 있거든. 아우 되게 따끈따끈거려 그거. 다 하고 다 아저씨 냄새.
공룡 로션을 발라요?
안 바른다고?
어.
그럼 니는 뭐 발라?
우리 거 집에서 챙겨간 거. 우리 가끔 빗도 챙겨가는데.
빗을 챙겨간다고요?
네.
거기는 빗 쓰기 싫어서?
응.
솔직히 저는 빗을 안 쓰기 때문에.
<laughs> 마스크팩 해야지.
마스크팩 안 했나 아직? <laughs>
마스크팩 간단하게 저는 해요. 왜냐면 너무 뜨거운데 오래 있으니까 뭔가 느낌이 수분을 많이 빼앗긴 탈수된 그런 기분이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좀 하, 하면서 약간
간단하게 한다고요 지금? 근데 뭐가 간단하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까지 얘기를 했는데 뭐가 간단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해가 안 돼가지고 자꾸 뭐 간단하게 한다 그러는데 뭐가 간단한 거예요?
아, 그거 있다. 목욕탕에서 다 씻고 나갔잖아요. 그럼 바가지에 물을 다시 조금 떠야 돼요. 그 다음에 로비랑 그 목욕탕 어, 어, 발파 있는 데서 마지막으로 발에 쪼로로 발을 헹궈야지.
발판.
왜냐면 거기까지 다 걸어왔으니까 또 발이 오염됐잖아. <laughs> 그러니까 <laughs> 거기서 바가지 물 쪼로로 한 다음에 거기서 마지막으로 탈탈까지도.
남자랑 여자랑 같이 살 수가 없는 조건이에요. 아니 매번 살균 소독을 다 하네. 거울에 비친 본인의 이 몸매를 보면서 감탄한 적이 있나요?
목욕탕에서요?
네.
어, 네.